항TNF 제제는 염증성 장질환에서 어, 매우 효과적인 약제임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어, 아무리 좋게 어, 보고된 연구를 보아도 일 년이 지나고 나면은 약 삼, 사십 퍼센트의 환자가 결국은 뭐 효과 부족이라든지 부작용으로 인해서 약제를 중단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주사를 맞으면서 생기는 주입 반응이라든지 여러 가지 감염의 위험, 피부라든지 여러 가지 그쪽에 대해서 부작용으로 인해서 중단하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 항티엔에프 제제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 들어가면 약제에 대한 이제 항체가 생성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약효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약제의 효과뿐만 아니라 약제의 부작용을 좀 줄이고 또 약제의 효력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약제의 개발이 어, 요구되었습니다. 먼저 젤잔즈는 음, 가장 독특한 것은 이제 먹는 알약이라는 것이 가장 특징적인데요. 이것은 어, 우리가 아는 생물학 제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같이 취급을 하지만 이것은 이제 small molecule, 저분자 물질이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단백질이 아니고 그냥 화학 물질 알약이죠. 이것은 어, 세포 내에서 어, inflammatory 그 signaling pathway를 어, 전달하는데 거의 JAK이라는 것이 관여를 하는데 이 JAK을 어, 자, 억제하기 때문에 염증 신호 전달이 이제 되지 않게 막아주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먹, 먹는 간편성 일단 주안을 둘 수 있겠고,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것은 이제 크론병에서는 허가를 받지 못했고 궤양성 대장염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단점이라면 어, 젤잔즈의 경우에는 음, 약간의 세이프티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 특히 혈전, 음, 정맥 혈전증이라든지 또 대상포진의 발생이 높다든지 아니면 지질 이상, 음, 이 보고되고 있는데, 특히 어, 십 밀리그램을 하루 두 번, 약 하루에 이십 밀리그램 고용량으로 치료하는 경우에 주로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오 밀리그램 비아이디, 즉 십 밀리그램을 하루에 복용하는 경우에는 그런 부작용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로 어, vedolizumab, 킨텔레스라는 약제는 기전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염증 세포들이 염증 있는 부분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염증을 일으키는데 혈관에서 염증 세포들이 빠져나가서 염증이 일어나는 장점막으로 가는 그 단계를 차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integrin을 억제함으로 있어서 백혈구의 이동을 차단한다. 그런 개념이 되겠고, 이것은 따라서 전신적인 면역을 억제하는 효과는 거의 없는 반면에 주로 장에만 작용하는 gut selectivity가 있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른 약제에 비해서 안전성이 좀 담보된다고 볼 수 있겠지만 반대로 장외 증상에는 한계적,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크론병과 궤양성 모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스텔라라라는 약이 있는데요. 이것은 그 세포 밖에서 어, 사이토카인의 signaling을 차단하는 약인데요. 특히 인터류킨 십이와 이십삼을 억제해가지고 역시 inflammatory signal을 차단하는 그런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것도 어, 크론병과 궤양성 모두에서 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음, 특징이라면 어, 이 스텔라라 같은 경우는 건선 치료에 또 아주 효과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기존의 항 티엔에프를 사용하면서 어, 피부 부작용으로 건선이 있는 경우에 이 스텔라라를 사용하면 염증성 장질환과 그로 인한 부작용의 건선을 다 어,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특징이 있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에프디에이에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이 보고됨에 의해서 워닝이, 워닝 문구가 떴기 때문에 그 실제로 미국 이제 소화기학회 가이드라인에서는 특히 이제 궤양성 대장염에서 그 젤잔즈는 어 이 차 약제, 즉 세컨 라인으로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생물학 제제를 사용한 후에 거기에 이제 반응이 하지 않거나 부작용으로 중단했을 경우에 이제 이 차 약으로 어, 젤잔즈를 사용하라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 약을 사용함에 있어서 주저할 정도, 어, 그 정도라는 생각은 안 들고 있고요. 염증성 장질환 치료에서 젤잔즈도 어, 제 의견은 분명히 어, 중요한 우리가 옵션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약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젤잔즈가 어, 여러 가지 이제 세이프티 이슈가 있지만 어, 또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장점이라면 어, 그 젤잔즈는 기존에 복용하던 면역 억제제, 면역 조절제와 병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젤잔즈를 사용하기로 결정하면 기존에 복용하고 있던 면역 조절제를, 아자시오프린 같은 면역 조절제를 이제 중단하고 젤잔즈만 단독으로 어, 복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염증성 장질환을 치료할 때 약제에 의한 부작용 중에 뭐 lymphoma라든지 감염의 리스크가 가장 높은 약제 중에 하나가 면역 조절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중단하고 어, 젤잔즈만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어떤 그런 면에서는 또 리스크가 좀 반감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임상적으로는 생각이 되고요. 반면에 어, 다른 약제들, 특히 이제 레미케이드 같은 경우는 그 약제에 대한 항체가 잘 생기기 때문에 특히 이제 투여 초기 최소 일 년이라든지 이 년까지는 면역 조절제를 같이 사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또 그로 인해서 약제의 그 부작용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약제의 안전성을 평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젤잔즈는 먹는 알약임에도 불구하고 반응 속도가 매우 따, 빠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주사로 맞으면 효과가 확 나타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어, 젤잔즈는 경구 투여하면 어, 삼 일 후에 예, 증상이 호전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신속하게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약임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항체가 생기질 않습니다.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론적으로. 그래서 어떤 항체 형성을 해서 약효가 떨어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약효가 지속될 개연성이 있죠. 어, 실제로 어, 뭐 아주 젤잔즈는 아주 장기 데이터가 나와 있지 한 삼 년 정도까지 나온 것 같은데요. 어, 비교적 약제의 그 지속이 어, 잘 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당연히 알약이기 때문에 순응도의 장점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주사로 맞는 거에 대해서 환자들이 굉장히 좀 거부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먹는 약이다 그러면 굉장히 이제 받아들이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반면에 역시 환자들이 가져가서 약을 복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증세가 좋아지고 나면 자꾸 이제 빠뜨리게 된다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처음에 순응도가 좋게 만든 장점도 있지만 또 오래 먹고 조-, 이제 반응이 좋아서 많이 좋아진 사람들은 오히려 덜 안 먹게 될 그런 위험성도 양면성을 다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베돌리주맵 그 스테-, 어, 킨텔레스 같은 경우는 안전성에 굉장히 예, 포커싱이 돼 있죠. 그래서 장에만 저해했을 때 매우 안전해서 부작용이 적고 또한 항체 형성도 되게 낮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뭐 오 년 이상의 데이터가 축적돼 있는데요. 그 약제의 그 유지, 유지되는 비율이 아, 매우 우수한 그런 약제로 알려져 있고요. 또 부작용도 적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서 효과가 있는 사람들에서는 오랫동안 아, 사용할 수 있는 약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건 뭐 병원에서 주사를 맞는 거기 때문에 순응도는, 순응도는 당연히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 이제 스텔라라, 유스테키누맙도 어, 안정성이 매우 좋은 약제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항체 형성도 베돌리주맙과 마찬가지로 낮은 걸로 되어 있어서요. 역시 부작용이 적고 어, 또 약제가 오래 지속되는 지속성도 우수한 약제로 이렇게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삼 년 이상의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약제들이 어, 투여 방법이 다릅니다. 어, 병원에 와서 주사를 맞는 약제가 있고, 또 자기가 집에 가져가서 놓는 자가주사 방법이 있고, 먹는 약도 있죠. 사람마다 선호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서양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주사 맞는 것보다 자가주사를 하는 걸 훨씬 선호하는 반면에, 우리나라는 이제 주사를 자기 몸에 놓는다는 거에 굉장히 어, 거부감이 있어서 많은 환자들이 이제 주사를 맞겠다고, 병원에서 맞겠다고 하는데, 어, 두 가지를 다 경험해 본 환자들한테 물어보면 뭐 둘 다 괜찮더라, 결론은. 예, 경험해 보면 비슷한데 그전에는 이제 자가주사를 굉장히 꺼려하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그렇지만 자가주사가 꼭 필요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제 학생이나 직장인처럼 병원에 오래 있지 못하고 빨리 왔다가 또 가야 되고 복귀해야 되는 이런 사람들은 병원에서 몇 시간씩 기다렸다가 주사 맞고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진료 보고 바로 약 처방까지 받아서 가지고 가는 상황, 이런 상황이 훨씬 더, 어, 그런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에겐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주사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삼, 십이 주, 어, 그러니까 석 달에 한 번씩 맞는 스텔라라 같은 것도 있지만, 어, 레미케이드나 베돌리주맙은 팔 주, 두 달에 한 번씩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 피하 주사, 자가, 자기하 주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삼 개월씩 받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달마다 와야 되냐, 석 달마다 와야 되냐, 이런 것들도 환자 입장에서는 이제 고려해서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먹는 약, 먹는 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주사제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먹는 약을 선호하는데, 먹는 약도, 어, 삼 개월까지, 예, 처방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자주 오느냐, 또 환자의 선호도, 사, 그 직장이나 학업하는 사정 이런 거에 따라서 약제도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치료 전략은 어떤 여태까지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을 가장 그, 가장 이제 evidence를 근거로 해야 되겠고요. 또 그와 함께 저의 임상 경험이라든지 제 어떤 주관적인 것도 좀 포함될 수 있음을, 어, 감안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크론병과 궤양성대장염이 약간 다르고요. 각각에 있어서 환자의 특성과 약제의 효과, 안전성 등을 고려해서 접근을 해야 합니다. 네, 크론병부터 말씀을 드리면, 크론병에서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여태까지 알려진 것들을, 어, 말씀드리면 전 항티엔에프 제제가 역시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강력하고 약효도 빠르고, 그래서 만약에, 어, 증세가 심한 그런 크론병이라면 당연히 저는 항티엔에프 제제를 고를 것입니다. 뭐 레미케이드라든지 휴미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게 될 것이고요. 그렇지만 이 환자가 나이가 매우 어린 소아라든지 또는 고령의 환자라든지 이전에 뭐 감염이라든지 암의 경력이 있는 그런 어떤 부작용의 위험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스텔라라라든지 또 킨텔레스, 베돌리주맵을 우선적으로 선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경우는 좀 다른데요. 궤양성 대장염에서 가장 효과 있는 약제를 고르라면 저는 항티엔에프 중에 레미케이드, 그 다음에 베돌리주맙, 킨텔레스를 고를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이 두 약제를 뭘 우선 쓸까 한다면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더, 더 심하고, 어, 빠른 효과를 봐야 되는 경우라면은 레미케이드를 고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아까 어떤 부작용 위험이 높은 그런 사람들이라든지 아주 심하지 않고 그런 사람들이라면 킨텔레스를 먼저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첫 번째 치료에 실패한 경우에는 역시, 어, 스텔라라라든지, 어, 젤잔즈 등이, 어, 그 이 차 치료제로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뭐 약제의 장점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스텔라라와 젤잔즈는, 음, 왜 그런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타 약제가 실패한 후에 이 차로 사용해도 일 차로 사용했을 때와 비교해서 약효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죠. 그런데 그 외 다른 약제들은 일 차로 썼을 때에 비해서 타 약제가 실패한 후에 이 차로 사용하게 되면 그 효과가 유의하게 떨어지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떤, 어떤 우리가 첫 번째 선택했던 약들이 실패했을 경우에 이 차로 선택할 때 뭐 스텔라라라든지 또 유씨 같은 경우는 이제 젤잔즈가 아주 우수한 옵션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직학적 치유라는 것은, 어, 우리가 또 deep remission 보다 더 딥, 딥, 음, 더 깊은 이제 remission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이상적으로 아, 뭐 거기까지 치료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치료하는 방법이 없었죠. 어, 그런 약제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 점점 많은 약제들이 나오면서 보다 더 깊은 관해까지도 우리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는 관점에서 새로운 치료 목표들로 설정이 되는 것이고요. 어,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조직학적 관해는 타겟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작년 이천이십 년까지도 여러 가지 다양한 연구들이 조직학적 관해까지가 있, 어, 이루어졌을 경우에 재발의 위험이, 어, 훨씬 더 낮다라는 보고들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자료들이 축적된다면 특히 이제 궤양성 대장염에서는 이제 조직학적 관해도, 어, 치료의 목표로 설정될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의사들이 이제 여러 가지 치료를 하는 그런 practice라든지 그런 거에 있어서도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 염증성 장질환 치료를 시작했을 때는 아, 레미케이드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테, 그러니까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밖에 없었죠. 이천 년대 중반 이후가 되면서 이제 레미케이드가 도입되면서 환자 치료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제 새로운 메커니즘의 약제들이 어, 임상에 들어오게 됐기 때문에 의사는 물론이고 또 환자 입장에서는 더 좋겠죠. 그래서 하나의 치료에 실패했을 경우에 또 다른 옵션이 있다는 것은 어, 환우들에게 굉장히 위안이 됩니다. 또 질병과 맞서 싸우는데 큰 격려가 되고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약제들이 임상에 도입됨으로써 어, 염증성 장질환의 치료에 있어서 뭐 당연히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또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또 다른 메커니즘의 약제들 또는 혹은 동일한 메커니즘을 갖는 다른 약제들이 현재도 계속 임상 실험 중에 있고 몇 년 내로 임상에 사용될 수 있으리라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 현재 이제 난치성으로, 난치 질환으로 되어 있는 염증성 장질환도 어, 좀 더 어, 컨트롤이 잘 되고 머지않아 어, 질병 극복의 길로 갈 수 있을 것이라 그런 기대를 갖게 됩니다.